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OwenJin's Life의 오웬입니다. 자, 오늘은 저 특별하게 저 와이프와 한번 영상을 찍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. 왜냐하면 저 와이프가 지금 어, 임신 중이라서 이제 maternity leave를 쓰고 지금 쉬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그 여러분들도 여기 캐나다 오셔가지고 이렇게 maternity leave를 어떻게 쓰시는지 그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서 캐나다에서 maternity leave 쓰고 돈 받으면서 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공유해 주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자, 일단 와이프 한번 인사하자.
그런 거 하지 마.
아, 알았어. 알았어. 어색한가 봐요. 자, 그럼 제가, 제가 첫 번째로 이제, 첫 번째로 이렇게 저기 maternity leave를 쓰는 그 자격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.
우선은 자격 요건은 이제 워크 퍼밋 소지자, 영주권 뭐 시민권자는 당연히 될 것이고, 워크 퍼밋 소지자도 일 년 이내 이제 maternity leave 떠나기 일 년 전에, 일 년 전이 아니고 이제 그 떠나려고 하는 그 일 년 그 기간 동안 전, 전 일 년 기간 동안 안에 육백 시간 이상의 일을 해야지만 그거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.
음, 음, 음,
아, 그리고 이아이라고 우리나라 Emplo- Employment Insurance인데 우리나라 말로 치면 고용보험 같은 거죠.
음, 음, 음.
그거를 이제 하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어, 캐시 잡으로 해서 그거를 뭐 세금을 이아이를 이아이나 뭐 씨피피 이런 거기 그런 걸 안 했다. 그러면은 그걸 신청을 할 수가 없죠.
아, 그러면 이제 자격 요건이 되는 사람들은 이제 이아이를 이제 월급에, 월- 그러니까 주급 그 이 주에 월급 받을 때 낼, 돈을 낼 때 그 이아이를 내는 사람들.
음.
그러니까 그 월급에 그 여러분들 월급 체크해 보시면은 이아이가 빠지는 게 있을 거거든요. 보시면 체크 보시면.
네, 웬만하면 다 합니다.
네. 네,
서버 뭐 이런 직종도 다 그걸 뗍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으로는 이제 maternity leave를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 절차를 여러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우리가 한번 알려주죠.
우선 maternity leave는 이제 임신을 했으니까 이제 출산하러 가겠다 해서 출산 휴가를 쓰는 거잖아요.
음,
그래서 출산하는 이제 my 그 예정일, 아기가 나올 수 있는 예정일에 삼 개월 전부터 쓸 수 있을 거예요. 삼 개월 전부터.
음,
그래서 애가 태어나고 난 다음에는 parental leave가 되는 거죠. 양육휴가. 그렇기 때문에 따로따로 신청할 필요 없고 maternity leave 신청하면서 너 양육휴가도 할 거야 하고 이제 이 인터넷으로 신청할 때 물어봐요. 한다 하고 기간 설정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너 입력해서 넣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maternity랑 parental랑 거의 이어진다고 봐야 돼. 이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maternity leave를 뭐 내가 나는 저 같은 경우는 임, 출산하기 한 달 전부터 썼어요.
음, 음.
지금 십일월에 출산인데 십이월부터 썼으니까. 그리고 그죠.
십, 아니, 일월에 출산인데 십이월에 했었지.
그러니까 한 달 maternity leave를 한 한 달 쓴 거죠.
음.
그 다음부터 이제 일월 아기 낳고부터는 parental leave예요. 그렇게 되는 거죠.
어, 근데 그 우리가 또 저기 서비스 캐나다가 서비스 캐나다에 방, 방문했잖아.
아, 예. 우선 처음에는 이아이 사이트를 들어가요.
음, 음.
그 정부 사이트를 들어가면 이아이 apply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apply를 누르면 거기에 자기의 정보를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. 인터넷으로 내 뭐 이름, SIN number 뭐 이런 것들 다 넣고 난 다음에 거기서 뭐 얼마나 쓸 거냐, 뭐 뭐 너는 뭐 지금 언제 그만뒀느냐. 아, 그리고 그만둔 다음 날부터 그만둔 날부터 신청을 해야지 그 전에 이- 나 미리 해놔야지 하고 미리 하려고 했더니 안 되더라고요. 미리 그러니까 그만둔 날 신청일 날 하는 게 좋아요. 그만둔 날.
그러니까 여러분들 그, 그 그만두기 전날에 신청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만두고 난 후에 이제 신청이 가능합니다.
고 난 후에 그 난 날 해도 되지만 그 전주 전에는 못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난 다음에 신청을 들어갑니다.
어, 음. 그리고 이제 우리가 거기 가서 또 working permit 그 서류를 냈지.
네, 왜냐면 저는 영주권자도 아니고 시민권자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work permit 소지자라고 거기다가 입력을 했더니 전화가 바로 오더라고요. Work permit이 있다면 너는 서비스 캐나다에 가서 그 work permit을 그들에게 submit, 그러니까 카피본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.
어. 음.
그래서 그걸 들고 갔더니 서비스 캐나다에서 카피해서 뭐 이것저것 쓰더니 어, 됐, 너 됐어 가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네, 그러고 끝나 그러고 왔어요.
그리고 그다음에 일주일 후에 저희가 그, 그 뭘 받았지? 코드를 받았거든.
음, 네. 그렇게 등록하고 나니까 Personal Access Code라고 개인이 들어가서 볼 수 있는 코드가 와요. 우편으로. 그러면은 그것을
음.
그 코드의 번호가 있어요. 개인 번호. 그 번호를 음, 정부 사이트를 들어가서 그 G키라고 하는 게 있어요. 그걸 또 가입해서 그 access code를 넣으면 나의 그 progress가 어떻게 되는지, maternity leave를 언제부터 시작하고 언제 끝나고 너는 일주일에 얼마 정도 받을 거야 하는 그런 목록이 뜨게 됩니다.
음. 아, 그러면 그때 이제 그 내가 얼마 받는지 금액을 알 수 있는 거네.
음. 네.
아, 오케이. 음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, 저 일하는 거에서 얼마 몇 프로 정도 금액을 이제 받는지 아마 궁금하실 것 같아.
음. 금액이 중요하죠.
음.
금액은 자기 일한 거에 월, 그러니까 자기의 그렇게 여기는 시급 개념이기도 하지만 주급으로 받잖아요. 근데 월급 주급을 이 주씩 받으니까 사 주치를 하면은 월급이 되잖아요. 그 월급의 오십오 퍼센트가 나옵니다.
아, 그 월급의 오십오 퍼센트가 나온다.
그러니까 한 달에 오십오 퍼센트, 나의 월급의 오십오 퍼센트가 나오는데 시급대로 주니까 월급이 일정치가 않아요.
음,
한국처럼 뭐 내가 뭐 월급 세후 뭐 삼천, 세후 삼백 뭐 이십 일 받는다 하면은 삼백이십 매달 들어오잖아요.
음,
근데 여기는 그렇지가 않고 시급제니까 어, 날수가 많은 날은 돈이 많이 들어오고 또 날수가 적은 어느 달은 돈이 좀 더 덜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얘네들이 써놓은 거에 보면은 그 일한 총 기간 동안에 내가 최고 돈 많이 받았을 때 삼, 삼 개월에 평균을 냈는지 어쨌는지 하여튼 뭘 해가지고의 오십오 퍼센트를 준다고 하더라고요.
음, 그러면 이제 그 받았던 금액이 오십오 퍼센트.
네, 그래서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일주일에 오백육십이 달러라고 거기 되어 있어요. 그 이상은 안 준다고 되어 있네요.
음, 음,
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시급이 그렇게 높, 높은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낮지도 않지만 그래서 저는 한 오백 불 정도 받습니다.
음, 음, 어,
일주일에. 그러면 한 달이면 한 이천 불 조금 안 되겠죠?
이천, 음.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은 또 사람들이 그- 이렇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기간을 얼마나 쓸 수 있는지 그 기간도 또 중요하잖아.
음. 이제 그러니까 maternity leave는 애 태어나기 삼 개월 전부터 쓸 수 있겠죠? 그럼 만약에 나는 최대한 많이 쓰겠다 하는 사람은 삼 개월 전부터 쓰고, 그다음 양육휴가 parental leave는 일 년을 쓸 수 있어요.
음,
그러면 십이 개월, 삼, 십오 개월까지 쓸 수 있는 거죠, 최대.
최대 십오 개월.
네.
음.
돈은 똑같아요. parental leave도 maternity leave 돈하고 똑같이 나옵니다.
어, 그러면 아마 여기 이민 오시는 분들이나 캐나다 이민 오시는 분들을 보통 보시, 보면은 이렇게 혼자 오는 분들도 있- 있지만 이렇게 결혼해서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애들 데리고 오시는 분들 많잖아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남편도 같이 일해서 이제 와이- 와이프가 또 일을 해야 된다거나 그럴 때 남편이 이제 좀 쉬고 애를 돌, 돌본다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럴 때 남편은 또 쓸 수가 있는지 maternity leave를 같이, 그러니까 parental leave를 같이 쓸 수 있는지.
네, 남편도 쓸 수 있어요. 네, 남편도 쓸 수 있어요. 근데 남편은 maternity leave는 쓸 수 없겠죠. 출산하는 사람이 아니니까.
음,
근데 양육휴가는 나눠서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십 주 쓰고 남편이 이십 주 쓴다고 해놨어요. 그래서 제 이십 주가 끝나면 남편이 이십 주를 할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그 남편도 이제 이아이가, 이아이를 내는 그런,
네, 그거는 당연한 거. 그 자격 요건은 예, 육백 시간 해야 되고 이아이에 가입되어 있어야 되고 그거는 당연한 겁니다.
음, 똑같이 육백 시간. 음, 음. 그, 그럼 그 조건이 맞춰지면 남편도 이렇게 신청을 할 수 있고, 이제 오십오 퍼센트 똑같이 받을 수 있다는 거지.
음. 네. 네.
네. 네, 그렇게 해서 저희도 이제 이십 주 쉬고, 저도 이제 이십 주를 쉬고 이제 애를 보는 걸로 저희들 이렇게, 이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.
음.
근데 이렇게 저희가 지금 이렇게 정보들을, 이렇게 많은 정보들을 빠른 시간 안에 정-, 전달하려다 보니 아마 좀 미비한 부분도 있을 거예요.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이렇게 성실히 답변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잖아요.
음, 음, 어,
이 일 년보다 더 쓰고 싶다.
음, 음,
extend 한다, extend 더 늘리고 싶다.
음.
일 년 육 개월까지 쓸 수 있는데 일 년 육 개월까지 기간을 쓰면 금액은 삼십삼 퍼센트라는 거.
아, 일 년 이상, 아, 그러니까 일 년 이상 넘어가면
그게 있습니다. 음. 네, 그 금액, 총 받는 금액은 똑같죠. 근데 기간을 늘리면서 어, 좀 삼십삼 퍼센트로 한 달에 받는 돈이 조금 더 줄어들면서 기간이 늘어나는 그런 거죠.
삼십삼 퍼센트. 음, 그러니까 뭐, 다 부부들마다 이렇게 계획이 다를 건데 그런 계획을 잘 세우셔가지고 받을 수 있는 돈은 받고 쉬자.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오늘 이거, 이겁니다.
네, 그래서 만약에, 만약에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건
음,
만약에 이제 한국에서 워크 퍼밋을 받았다. 근데 여기 캐나다에 와서 애를 낳을 생각이다 하면 최소한 육백 시간은 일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쉬는 게 좋지 않을까.
음.
그래야지 애를 이제 케어하면서도 다 돈을 나라에서 주니까 <laughs> 돈을 받으면서 이제 쉬는 게 좋지 않을까.
돈을 받고. 음, 음, 음,
그 너무 아깝잖아요. 만약에 와- 오자마자 뭐 애를 가졌는데 나는 시, 일한 시간이 뭐 삼백도 안 되고 뭐 이러면은 음, 좀 안타까운 상황이 생기지 않게 미리미리 잘 생각해서 음,
음. 네. 네. 이거 미리미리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, 이렇게 모르고 오시는 분들 보시, 보면 이렇게, 어, 시간을 육백 시간 안 채워서 이제 못 받는, 못 받고 쉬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.
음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런 계획을 세우셔가지고 남편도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만약에 길게 쉬고 싶다 이러시면은 서로 잘 합의하셔가지고 이렇게 돈 받으면서 이렇게 좀 에어 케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, 음, 예, 혜택을 또 받아야 되잖아요.
네, 세금 많이 내시니까 그만큼 혜택을 받아야 됩니다.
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그 돈 그냥 안 받고 쉬지 마시고 이런 받을 수 있는 거는 저희가 다 받아야 됩니다. 쉬는 분들은 만약에 애를 가지거나 애를 가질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이렇게 저희한테, 저희가 이렇게 설명해 줬던 이 부분들을 꼭 어, 생각해 보시고 계획을 좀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와이프는 이제 십이월 달에는 쉬고 이제 애, 일월 달에 애가 출산이거든요. 그래서 십이월 달은 편하게 좀 집에서 쉬는 걸로 해서 저희는 이렇게 지금 돈 받고 잘 쉬고 있습니다. 여러분 꼭 이 maternity leave와 이게 parental leave를 쓰, 쓰면서 즐겁게 캐나다에서 애, 어, 애를 가져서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엔스 라이프의 오엔 그리고 와이프 클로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번 흔들어.